한국개발연구원 KDI가 올해와 내년 우리나라 경제 성장률 전망치를 모두 하향 조정했습니다. 은행 가계대출이 11월 한 달간 6조 9천억 원 급증했습니다. 삼성전자가 2015년 정기 조직 개편과 보직 인사를 발표했습니다. 대기업의 통신기술과 중소기업의 아이디어가 만나 새로운 사물 인터넷 신기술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SEN 경제현장 박미라입니다. 코스피 지수가 외국인과 기관의 동반 매도에 하락 마감했습니다. 오늘장 마감 소식 증권부 지민구 기자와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자세한 마감 시황 전해주시죠.
네. 코스피 지수가 외국인과 기관의 동반 매도세에 1950선마저 내줬습니다. 코스피 지수는 10일 전날보다 25.39포인트 하락한 1945.56의 거래를 마쳤습니다. 간밤 미국 뉴욕 증시는 대외적인 악재로 하락 마감했습니다. 중국의 대출 담보 기준 강화와 그리스의 정치적 혼란 사태가 투자 심리를 위축시켰습니다. 그리스 증시도 27년 만에 최대 낙폭을 기록했으며 유럽 증시 전체에도 악영향을 미쳤습니다. 중국 상하이 종합지수도 5%대 낙폭을 기록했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국내 증시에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날 외국인은 1,505억 원, 기관 투자가는 764억 원을 각각 순매도하며 지수를 끌어내렸습니다. 반면 개인만 1,086억 원어치를 순매수했습니다. 업종별로는 전기, 가스업, 의료정밀을 제외한 전 종목이 내렸습니다. 보험, 화학, 기계 등이 2% 이상의 낙폭을 보였습니다. 시가총액 상위 종목 가운데서는 한국전력, 아모레퍼시픽을 제외한 모든 종목이 하락 마감했습니다. 삼성생명, 삼성전자, 네이버 등의 낙폭이 가장 컸습니다. 코스닥 지수는 전날보다 4.61포인트 내린 541.96에 장을 마쳤습니다. 서울 외환시장에서 원 달러 환율은 전날보다 5원 60전 내린 1,102원 20전에 마감했습니다.
네, 코스닥 대장주인 다음 카카오의 주가가 연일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이와 관련된 소식도 전해주시죠.
네, 코스닥 대장주인 다음 카카오의 주가가 연일 하락세입니다. 부진한 실적과 신규 서비스 난항으로 기대감이 꺾이면서 차익 실현 매물이 쏟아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합병 이후 지속적으로 제기되고 있는 규제 이슈도 투자 심리를 위축시키는 모양새입니다. 다음 카카오는 10일 코스닥 시장에서 전날보다 6,300원 하락한 12만 8천원의 거래를 마쳤습니다. 이달 들어 꾸준히 매물을 쏟아내고 있는 기관에 더해 지난 9일부터 외국인마저 순매도로 돌아서면서 주가를 끌어내리고 있습니다. 이날 기관은 56억 원, 외국인은 47억 원을 각각 팔아치웠습니다. 다음 카카오 주가는 재상장 후 7.84% 하락했고 합병 기대감으로 연중 최고점을 찍었던 지난 8월 20일에 비해서는 30%나 떨어진 상태입니다. 이선의 IBK 투자증권연구원은 카카오게임 대박을 이을 신규 서비스로 꼽혔던 카카오페이는 가맹점 확보가 더디고 뱅크월렛 카카오는 예상보다 실적이 저조해 투자 심리를 위축시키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주력 사업 중 하나인 광고 사업의 부진도 주가를 끌어내리는 요인으로 꼽힙니다. 합병 이후 계속해서 규제 이슈에 휘말리고 있다는 점도 악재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실제 이석우 다음 카카오 대표는 이날 아동 청소년 성보호법 위반 혐의로 경찰에 소환됐습니다. 카카오 그룹 서비스를 통해 유포된 아동 청소년 이용 음란물에 대해 기술적 조치를 취하지 않았다는 게 소환 사유였습니다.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서울경제신문 증권부 지민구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한국개발연구원 KDI가 올해와 내년 우리나라 경제 성장률 전망치를 모두 하향 조정했습니다. KDI는 오늘 발표한 하반기 경제 전망에서 올해와 내년 경제 성장률을 상반기 예상보다 0.3%포인트 낮춰 각각 3.4%와 3.5%로 전망했습니다. 이는 기획재정부가 예상한 올해와 내년 경제 성장률 3.7%와 4%, 그리고 OECD 전망치인 3.5%와 3.8%보다 낮은 수치입니다. KDI는 최근 우리 경제가 세월호 사고 여파에서 벗어나고 있지만 민간 소비 증가세가 여전히 약하고 투자도 회복세를 보이지 못해 내수가 전반적으로 부진하다고 진단했습니다.
또 가계부채가 늘어나고 세입 여건이 악화되는 등 경제 기초 여건이 점차 약화되고 있다며 잠재 성장률 하락을 막기 위한 구조개혁 정책이 필요하다고 설명했습니다. 내년 경제 전망에 대해서도 유로존 경제 침체가 길어지거나 중국의 성장세가 꺾이면 세계 경제가 예상한 대로 회복하지 못해 우리 경제도 어려울 수 있다고 내다봤습니다. 정부의 확장적인 거시 경제 정책도 적극적으로 추진되지 않거나 충분한 효과를 발휘하지 못하면 성장세가 기대만큼 나오지 않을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은행 가계대출이 11월 한 달간 6조 9천억 원 급증했습니다. 가계대출 증가폭은 10월에 이어 두 달 연속 역대 최대 수준을 유지했습니다. 한국은행이 오늘 발표한 11월 중 금융시장 동향에 따르면 지난달 말 현재 국내 은행의 가계대출 잔액은 554조 3천억 원으로 한 달 전보다 6조 8,670억 원 늘었습니다. 은행 가계대출은 지난 10월에도 LTV DTI 규제 완화와 기준금리 인하의 영향으로 역대 최대 규모인 6조 9,373억 원 증가했습니다. 올해 8월 LTV DTI 규제가 완화된 이후 4개월간 은행 가계대출은 22조 원 증가했고 특히 10월에서 11월 두 달간 집중적으로 14조 원이 붙었습니다. 가계대출 증가는 주택담보대출이 주도하고 있습니다. 지난달 말 주택담보대출 잔액은 한 달 새 5조 9천억 원이 늘어 400조 7천억 원을 기록해 처음으로 400조 원을 넘어섰습니다. 한승철 한은 금융시장팀 차장은 부동산 관련 대출 규제 완화와 대출금리 하락 효과가 맞물리고 주택 거래도 늘어 주택담보대출이 큰 폭으로 증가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삼성전자의 기어 VR 이노베이터 에디션이 미국에서 출시 하루 만에 수천 대가 팔려 일시적인 품절을 기록했습니다. 삼성전자와 미국 정보기술 전문 매체 슬래시 기어 등에 따르면 기어 VR은 지난 8일 미국 공식 온라인 스토어에서 출시된 지 하루 만에 재고 물량이 모두 소진됐습니다. 삼성전자 관계자는 출시하자마자 수천 대 이상의 주문이 몰리면서 일시적으로 품절 현상을 빚었다며 지금은 긴급 물량을 추가로 투입해 미국 전역에서 구매할 수 있는 상태라고 말했습니다. 기어 VR은 삼성전자의 최신작인 갤럭시 노트4의 5.7형 쿼드 HD 슈퍼 아몰레드 디스플레이에 선명한 화질에 기반한 3D 영상과 함께 사용자가 직접 영상 속 공간에 있는 것 같은 360도 시야각의 가상현실을 보여줍니다. 이 제품을 갤럭시 노트4와 연동하면 가상현실 콘텐츠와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는 오큘러스 홈, 오큘러스 스토어, 오큘러스 시네마 등 관련 소프트웨어가 자동으로 다운로드됩니다. 지난 8월 독일 베를린에서 처음 공개된 이 제품은 페이스북의 자회사인 오큘러스와 협력해 개발됐습니다.
삼성전자가 미디어 솔루션 센터와 글로벌 B2B 센터를 무선 사업부로 이관하는 것을 주요 내용으로 하는 2015년 정기 조직 개편과 관련된 보직 인사를 발표했습니다. 정훈규 기자가 전합니다.
삼성전자에서 콘텐츠 서비스를 담당하는 미디어 솔루션 센터가 무선사업부로 이관되고 글로벌 B2B 센터도 재편해 B2B 영업 실행 기능은 무선사업부로, 전략 기능은 글로벌 마케팅실에 배치됩니다. 삼성전자는 오늘 이 같은 내용의 2015 정기 조직 개편을 발표했습니다. 삼성은 우선 권오현 부회장과 윤부근, 신종균 사장이 각각 부품과 소비자 가전, IT 모바일 부문을 독립적으로 이끌고 있는 현 사업 체계를 유지하기로 했습니다. 당초 예상과는 달리 조직의 효율성을 높이는 방향으로 소폭의 변화를 시도했습니다. 미디어 솔루션 센터와 B2B 사업을 총괄하는 글로벌 B2B 센터를 사업 조직 안으로 배치해 시장 대응력과 의사결정 속도를 높여 현장 중심 실행력을 강화했다는 것이 삼성전자의 설명입니다. 아울러 미국 실리콘밸리에 있는 MSCA는 북미 총괄로 이관해 경쟁력 있는 서비스를 창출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삼성전자는 또 B2B 영업을 무선사업부로 이관한 것은 B2B 사업 역량을 모바일 B2B 인류화에 집중하기 위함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아울러 지속적으로 해외 판매법인의 B2B 인력을 보강하고 조직 확충을 통해 B2B 역량 강화에 더욱 박차를 가할 방침입니다. 해외 조직의 경우 두 개의 판매법인으로 운영되던 미국 판매법인을 시너지와 효율 제고를 위해 한 개의 판매법인으로 통합했습니다. 기존에는 소비자 가전사업 중심의 뉴저지 소재 SEA 법인과 IT 모바일 사업 중심의 댈러스 소재 STA 법인을 SEA 법인으로 단일화해 뉴저지의 통합본사를 운영할 예정입니다. 한편 삼성전자는 무선사업부 전략마케팅실과 개발실장을 새롭게 임명했습니다. 글로벌 마케팅 실장 겸 글로벌 B2B 센터장이었던 김석필 부사장이 무선사업부 전략마케팅 실장으로, 무선사업부 기술전략팀장이었던 고동진 부사장이 개발실장을 맡게 됐습니다. 삼성전자는 TV와 휴대폰 등 1등 DNA를 보유한 영업조직은 핵심 역량이 지속 발휘될 수 있도록 기존 조직의 틀을 최대한 유지하는 한편 중복 기능은 통합 운영의 효율을 높이고 자원은 재분배해 사업 경쟁력을 제고한다는 계획입니다. 서울경제TV 정훈규입니다.
기업 간의 기술이나 아이디어를 공유하는 전략인 오픈 이노베이션 활동이 활발해지면서 미래 성장을 위한 파트너십도 한층 강화하고 있는데요. 대기업의 통신기술과 중소기업의 아이디어가 만나 새로운 사물 인터넷 신기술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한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무선 네트워크 시스템이 탑재된 LTE 자판기. 기존 자판기는 설치나 이동 시에 번거로운 작업을 거쳐야 했지만 이 자판기는 사무실에 앉아서도 제품 재고 관리 등 모든 운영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필요성을 많이 느낀다.
시간이나 기간에 따라 어떤 음료가 많이 팔리는지 마케팅 통계 자료도 산출할 수 있습니다.
많이 저희 입장에서는 많이 필요성이 느끼.
이 LTE 자판기는 지난 8월부터 11월까지 코카콜라와 3개월 동안 시범 운영을 거쳤고 내년에 소비자들에게도 선보일 예정입니다.
모두 이제 시범 운영해서 실제로 운영된 정보고요. 사람들이 요새는 좀 기다리는 걸 싫어하기 때문에요. 그런 좀 더 빠른 결제 시스템과 안전된 결제 시스템을 원하기 때문에 저희가 LTE를 적용하게 됐습니다. 지금 저희 서버로 좀 정확하고 빠른 정보가 바로 넘어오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최근 LGU 플러스가 개최한 LTE 오픈 이노베이션 센터 성과 공유회에서 선보인 것 중 하나입니다. LGU 플러스가 지난 2011년 개관한 LTE 오픈 이노베이션 센터에서는 자판기처럼 정보통신기술과는 무관했던 중소기업 제품에 LTE 기반을 제공해 사물인터넷을 접목한 제품을 개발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LTE 네트워크와 연결된 비행로봇 드론입니다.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주고받아 비행체가 촬영한 영상을 스마트폰을 통해 바로 볼 수 있고 GPS 좌표 설정을 통해 현재 기체의 위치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맵을 손가락으로 찍어 명령을 주면 경로점을 따라서 선회 비행도 가능합니다. 현재는 경찰 특공대에서 상황 중계용으로 사용 중입니다. 모듈 연결 없이 안테나가 내장된 LTE VPN 라우터는 CCTV 카메라 형태로 구성돼 현장 작업자들이 어두운 동굴 안에서도 관제센터에 실시간 작업 상황을 전송할 수 있고 통근버스 관제 시스템은 탑승객 정보와 운행 노선 데이터 수집도 가능해 효율적인 배차 관리를 제공합니다.
집안 환경에서 거주하고 있는 사람들의 이제 home IoT 쪽 분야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특히 가전제품에 대한 제어라든가 아니면 전력에 대한 관심도, 그리고 보안이나 가스 같은 시큐리티 부분, 그리고 집안에서 여러 가지 멀티미디어에 대한 환경에 대해서 보고 있기 때문에 home IoT 분야의 확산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현재 LTE 오픈 이노베이션 센터에 등록된 중소기업과 연구소 등은 모두 170여 곳이며 이들이 개관 이후 LGU 플러스의 사물인터넷 분야 기술 및 장비를 활용한 건수는 5천여 건에 달합니다. LGU 플러스는 내년에 LTE 오픈 이노베이션 센터의 기능을 더욱 강화해 중소기업이 부담해야 하는 비싼 개발비를 줄이는 동시에 영세기업들도 손쉽게 이용할 수 있는 토탈 서비스 제공센터로 육성시키겠다는 방침입니다. 대기업이 중소기업에 자사의 LTE 기술을 제공함으로써 중소기업도 이를 접목한 제품 개발의 기회를 얻게 됐습니다. 정보통신업체 간의 상생 경영이 중소기업의 새로운 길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서울경제TV 한지희입니다.
최근 유가 하락세가 심상치 않습니다. 2012년부터 박스권을 유지하던 국제유가가 지난 6월 이후 급격하게 하락하고 있는데요. 저유가 현상이 우리 경제에 미칠 영향에 대해서 정부와 민간기관 간 해석도 분분한 것 같습니다. 자세한 소식 경제부 박홍용 기자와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국제유가가 지속적으로 하락하고 있죠. 가격 하락 추이와 원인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죠.
네, 지난 2012년 배럴당 109달러였던 두바이유는 올해 상반기까지 105.3달러로 소폭 하락하다가 급속도로 가격이 떨어져 11월 현재 기준으로 배럴당 76.4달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난 6월 대비 30% 가까이 가격이 폭락한 것인데요. 원인을 설명해드리면 경제학 원칙상 기본적으로 공급이 늘게 되면 가격이 하락하게 돼 있죠. 미국의 셰일 오일 등 기존의 원유를 대체하는 비전통 원유의 공급이 확대되면서 수급 여건이 개선되고 중동 지역의 지정학적인 불안 요인도 다소 완화되면서 원유 가격 하락이 지속되고 있는 것으로 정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달 27일 열린 석유 수출기구인 오펙의 원유 생산량 감축에 대한 합의 실패가 원유의 공급 과잉 우려를 더욱 증폭시켜서 가격 하락을 더욱 부추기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유가가 하락하면 국내 소비자들 입장에서는 당장 주유값이나 난방비가 줄면서 긍정적인 측면이 부각되는데, 하지만 단순히 그렇게만 볼 현상은 아니라고 하죠.
네, 우리나라는 1년에 100조 원에 달하는 석유를 전량 수입하는 것으로 추정되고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유가 하락은 기업의 생산비 절감과 가계의 실질 구매력 증대를 이끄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는 당장 물건값이 싸져서 가계와 기업이 가용 자금이 늘어나기 때문이다. 문제는 소비자 물가가 하락한다는 것에 있습니다. 역설적으로 들리시겠지만 소비자 물가가 너무 하락하게 되면 우리 경제의 성장을 제약하는 먹구름으로 작용할 수가 있습니다. 어제 정부도 최근 경제동향 보고서를 발표하면서 급격하게 하락하고 있는 국제유가가 우리나라의 경상 성장률을 갉아먹는 제약 요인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있다고 공식 인정한 바 있습니다. 기획재정부 관계자는 예전 분석 기준으로 보면 유가 하락은 실질 구매력을 늘려서 소비를 증가시킨다면서도 하지만 최근 조사에서 보듯이 가계가 과거만큼 지출을 안 하고 있어서 급속하게 소비 심리를 회복시키기는 어렵다고 말했습니다. 또 다른 문제는 세수인데요. 모든 재화와 용역의 10%가 가산돼 부여하는 부가가치세, 시청자들께서 잘 아실 텐데요. 물가가 하락해서 물건값이 떨어지게 되면 기업들이 벌어들이게 되는 법인세와 정부가 걷는 부가세수 등도 자연스럽게 하락할 수밖에 없습니다.
올해만 해도 10조 원에 달하는 세수 펑크가 날 것으로 예상되는 상황에서 유가 하락으로 인한 저물가 상황이 정부로서는 마냥 반가운 일은 아니란 설명입니다.
네, 소비 여력 확대와 세수 감소 등 유가 하락에 명과 암이 존재한다는 설명이군요. 그렇다면 향후 국제유가 전망은 어떻습니까?
네, 세계 주요 기관들은 내년에도 낮은 유가 수준이 지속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특히 세계 경제의 경기 침체에 대한 두려움이 엄습하고 있는 만큼 수요 부족에 따른 물가 하락 기조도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해외 주요 기관들은 올해 상반기 평균인 배럴당 100달러보다 20-30% 정도 낮은 배럴당 70에서 80달러 선에서 내년도 국제유가가 횡보를 거듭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유가 하락에 대한 영향에 대해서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서울경제신문 경제부 박홍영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유럽 재정위기를 촉발했던 그리스에서 정치 리스크가 불거지며 증시가 대폭락하는 등 불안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현지 시간 9일 아테네 증시는 12.8% 폭락해 1987년 이후 일간 최대 하락폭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그리스 연립정부가 구제금융 조기 졸업이 무산되자 대선을 두 달 빨리 시행하기로 해 정국이 혼란을 거듭하고 있기 때문으로 해석됩니다. 그리스 연정은 당초 이달 말 구제금융을 졸업하면 이를 토대로 내년 2월로 예정된 의회에서 대통령 선출을 통과시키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대외 채권단의 반대로 연내 졸업이 실패하자 연정은 마지막 협상을 앞두고 조기 대선을 시행하기로 결정한 것입니다. 조기 대선 발표는 전날 유로존 재무장관 협의체인 유로그룹 회의에서 그리스의 구제금융 졸업을 두 달 연장하기로 결정한 직후 나왔습니다. 이 소식이 전해지면서 증시 폭락은 물론 국채 10년물 금리도 0.89%로 뛰었습니다. 구제금융의 조건인 긴축에 반대하는 급진 좌파 정당이 권력을 잡을 가능성이 높아져 다시 재정위기에 빠질 것이라는 우려가 제기됐기 때문입니다. 한편 그리스 증시 폭락 영향으로 이날 범유럽 지수인 스톡스 600 지수도 전일 대비 2.33% 급락하고 영국과 독일, 프랑스 증시도 2%대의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미국 의회가 1조 1천억 달러 규모의 2015년 회계연도 예산안에 합의해 미국 연방정부가 셧다운, 즉 부분적 업무 중단 사태 위기를 넘겼습니다. 이에 따라 대부분의 연방기관은 1년치 예산안을 집행할 수 있게 됐습니다. 다만 민주당과 공화당은 정치적 논쟁을 일으켰던 버락 오바마 대통령의 이민개혁 관련 행정명령을 집행하는 국토안보부 예산에 대해서는 내년 2월까지 다시 논의하기로 했습니다.
예산안 마감 시한인 11일 밤 12시를 앞두고 금융개혁 관련 조항 등에서 합의가 이뤄지지 못하자 협상 테이블에 앉은 상하원 세출위원장들은 만일의 사태에 대비해 하루나 이틀간 잠정 예산안을 더 연장하는 초단기 임시방편까지 검토하기도 했습니다. 미국 정치권은 지난해 오바마 대통령의 건강보험 개혁안인 오바마 케어 관련 예산을 놓고 옥신각신하느라 2014 회계연도 개시 직전인 9월 말까지 예산안 합의 도출에 실패해 연방정부가 10월 1일부터 16샜간 셧다운된 바 있습니다. 미국 중앙정보국 CIA의 테러 용의자에 대한 고문 실태를 담은 미국 상원정보위원회 보고서가 공개됐습니다. 특히 CIA의 고문 내용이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잔혹해 관련 테러 단체나 극렬주의자들이 미국의 국외시설이나 기지에 대해 보복 공격을 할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어 미 정부가 경계태세를 강화하는 등 바짝 긴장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다 CIA 고문이 자행됐던 시기에 집권당이었던 공화당이 CIA의 고문은 테러범을 잡기 위한 불가피한 수단이었다며 반발하면서 여야 간 갈등도 고조되는 형국입니다. 다이앤 파인스타인 상원정보위원장은 비밀로 분류된 6,800쪽 분량의 내용을 약 500쪽으로 요약한 보고서를 공개하고 알카에다 대원 등을 상대로 한 CIA의 고문은 법적 테두리를 넘어선 것일 뿐 아니라 별로 효과적이지도 못했다고 지적했습니다. 보고서는 2001년 9.11 사태 이후 유럽과 아시아의 비밀시설에 수감된 알카에다 대원들을 상대로 자행된 CIA의 고문 실태를 구체적으로 적시했습니다. 대표적 가혹행위 사례로 수주간 잠을 재우지 않거나 구타, 조그만 상자의 감금, 성고문 등이 거론됐습니다. 한편 이날 오바마 대통령은 성명을 통해 CIA의 가혹한 신문기법은 미국과 미 국민의 가치에 반하는 것이라며 그게 내가 취임하자마자 고문을 금지한 이유고 이런 방법이 발붙이지 못하도록 대통령으로서의 권한을 지속적으로 행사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석유 수출국 기구 오펙이 원유 생산량을 감축하지 않기로 한 여파로 저유가가 지속하면서 미국의 주요 원유 생산업체들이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주로 경비 절감을 통해 수익성 악화를 막고 신규 투자를 줄여 유가가 정상 수준으로 회복될 때를 기다려보자는 전략으로 상황이 더 악화될 때는 생산량 감축도 심각하게 검토할 것으로 관측됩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은 미국의 주요 원유 생산 업체들이 국제유가의 약세가 장기화할 기미를 보임에 따라 대책 마련에 애쓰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휴스턴에 본사가 있는 코노코필립스는 내년 설비 투자 비용을 올해보다 20% 줄이기로 했습니다. 미시시피주와 루이지애나주에서 셰일 원유를 채굴하는 굿리치 페트롤리움도 지출을 줄일 구상이며 노스다코타에서 셰일가스를 채굴하는 콘티넨털 리소시즈는 경비 절감뿐 아니라 신규 투자를 보류할 계획을 세웠습니다. 로열 더치쉘, BP, 셰브론 등도 신규 채굴 프로젝트를 중단할 계획임을 시사했습니다.
로열 더치 쉘 대변인은 새로운 프로젝트를 추진하려면 배럴당 70달러는 돼야 된다고 말했고 BP의 대변인도 장기 원유 가격이 80달러가 될 것이라는 전망이 있을 때 새로운 투자를 고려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체브론 대변인 역시 2017년 생산량 목표는 브렌트유의 배럴당 가격을 110달러로 예상해 설정했다면서 이보다 낮은 수준이 되면 잠재적 손실을 측정하고 재무 건전성을 평가하는 이른바 스트레스 테스트를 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SEN 경제 현장 여기서 모두 마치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